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6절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멍에, 다른 말로 그리스도인들의 멍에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신분이 변하게 됩니다. 사단에게서 나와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게 되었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생일을 맞이한다고 태어난다고 새로운 피조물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재창조라 그렇게 하게 돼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새 언약의 일꾼된 하나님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사, 주님을 대리하는 자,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함으로 이 땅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가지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저희에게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은혜를 받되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 은혜 받을 만한 시간이 있다는 거죠. 구원받을 만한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우리에게 은혜를 받게 만들고 또 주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갖도록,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심판이 있으므로 그 주님 앞에서 우리가 무슨 삶을 살았는지, 주님을 기쁘시게 한 것, 사랑으로 행한 것만, 우리에게 열매를 맺은 것만 남게 되지 나머지는 불같은 시험들을 견뎌내지 못하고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신앙은 이제 사단에게서, 죄에서, 세상에서 멍에를 꺾어버리고 새로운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 매는 것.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인의 멍에는 세 가지의 멍에가 있어요. 하나는 십자가의 멍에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일꾼된 직분의 멍에가 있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성품의 멍에로 그렇게 나누어서 보려고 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멍에, 우리의 삶의 목표예요.
주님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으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주님의 멍에를, 십자가를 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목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멍에 매는 것은 구속이죠. 아무도 멍에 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송아지에게 멍에를 씌우면 나중에 황소가 되어서도 그 멍에 맨 대로 이끄는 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멍에는 묶임이고 순종이고 복종을 우리에게 나타내요. 소속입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이 힘들지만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렇게 자원하여서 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 시대에 약 9천만 명 중에서 3분의 2가 종이다, 노예다, 전쟁에서 포로로 온 사람들이라는 그런 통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이지만 누구의 종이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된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둘러스 묶인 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에게 묶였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소속이 되었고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가서 전하는 사람, 이와 같은 사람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묶인 자죠. 이제 이와 같은 십자가의 멍에 외에 또 우리에게 직분의 멍에를 매라 라고 이야기해요. 2절에 보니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이 직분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이고 새 언약 일꾼의 직분이 비방받지 않게 하려고 아무에게 거리낌이 없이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하나님의 일꾼이면 그곳 그 자랑이 있고 영광스럽고 그럴 텐데 따르는 내용들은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 쉽지 않은 일인 것을 바로 말씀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 육체에 채운다라고 할 정도로 그리스도인의 일꾼, 주님의 직분을 맡는 것은 섬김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와 선생이 되어서 허리에 띠를 묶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몸을 내어준 것처럼 주님의 직분의 일꾼은 그냥 섬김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는 것이고, 섬길 때 자기 자존심 내세워서 자기 편리함 내세워서 섬기는 것은 제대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많이 견뎌야 되고 환난과 궁핍이 있게 되고, 또 5절에 보니까 이와 같은 일에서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자, 주님의 일을 하는데 주의 일꾼들에게 다가오는 것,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그 말이죠. 주님을 섬길 때 안락하고 편안하고 좋은 장소가 아니라 우리에게 힘들고 자기를 내려놔야 되고 섬기는 그런 첫째가 되려거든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가운데서도 어떤 삶을 보여주는가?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우리 양쪽에 좌우에 가지고, 그래서 세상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우리는 세상을 대하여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리스도의 것들로 준비를 하고 그리스도의 성품과 또 그리스도의 영적인 무기들을 성령의 은사들을 가지고 이와 같이 섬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 섬김들이 고난 중에 있어도 하나님 앞에 영광되게 하기 위해서 참고 견디는 것이죠. 8절에 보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영광스러운 일이든지 욕된 일이든지 또 그렇게 주님을 섬겼고 또 악한 이름, 다른 사람들에게 악한 소문으로 그렇게 소문이 날 수도 있고 오해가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누명을 씌울 수 있는 그런 악한 이름과 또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렇게 칭찬을 받을 때도 그렇게 오직 그리스도의 직분들을 부끄럽지 않게 감당한 것이고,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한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리스도의 이 직분의 멍에 정말 힘들고 욕을 먹고 그렇게 오해를 받고 또는 때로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문제가 되고 될지라도 그러나 그 중심은 주님 앞에서 영광스럽고 살아있는 것이고 그것들에게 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무능력하게 보이지만 가장 힘 있는 자고 주님 안에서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이것이 그리스도의 이 직분의 멍에입니다. 그러므로 이 직분을 사모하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거듭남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그 다음 단계는 주님 앞에 쓰임받는 제자로의 부르심이죠. 바로 이 직분이 제자로의 부르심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에게 주님이 또 하나의 그리스도인들의 멍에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성품의 멍에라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떻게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이 벨리알은 유대 사람들에게 사탄이란 뜻이에요. 그리스도와 사탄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그래서 우리에게 이처럼 우리는 멍에를 매는데, 우리 한국의 그 부분은 소가 멍에를 맬 때 한 마리가 멍에를 매지만 중동 지역에서 동남아에서도 멍에는 두 마리가 같이 멍에를 매는 것이 일반적인 멍에를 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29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 와서 배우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멍에를 메고 주된 멍에죠. 그리고 우리는 그 안에서 주님이 맨 멍에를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성품의 멍에를 같이 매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16절이 바로 정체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떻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성전. 고린도에는 수많은 우상들 12개나 되는 신전들이 있었고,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그런 성적 타락의 근원지가 된 그런 지역인데, 그곳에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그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단어는, 이 구절은 구약 성경 전체 언약의 대표입니다. 왜 하나님의 언약을 이스라엘과 맺었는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는 것이 구약 전체 언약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한 것이죠. 성경에서 이 언약으로 묶여졌기 때문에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안에는 주님 앞에 죄인들이 나와서 짐승을 잡고 또 피를 뿌리고 죄를 회개한 자들, 그리고 제사장들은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인 떡상들이 있고, 그리고 떡상이 있고 그 떡들이 있고, 그리고 성령의 비치신 비춰주는 등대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향단이 있게 되고 마지막 지성소가 있게 되는 것처럼 그 성전, 하나님의 성전의 말씀과 기도와 또 하나님의 빛된 삶들이 없으면 주님이 공생애 처음과 마지막에 성전의 청결을 통하여서 다 뒤집어 엎어버린 것이죠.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내 속에 주님이 보시기에 주님과 교제가 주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말씀이 얼마나 거하고 주님과의 교제가 얼마나 깊어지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아야 돼요. 그래서 내 속에 온갖 잡동사니가 가득 차 있다면 주님이 다 젖어버릴 것이고 흩어버릴 것이고 깨트려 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서 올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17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우리가 죄 짓는 자 가운데서 나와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이것이 언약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주시고 자녀가 되고, 그렇게 해서 관계가 형성되는 것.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전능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부정한 자리, 죄의 자리, 오만한 자의 자리, 그곳에서 나와라 라고 하는 것이고, 나와서 어떻게 해요? 십자가를 메고 주의 일꾼으로 주님의 성품의 멍에를 메고 가라. 그래서 거룩함과 화목함이 없이는 주님을 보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율법의 가장 큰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 하나님과 그 자녀들의 관계. 그래서 오늘 7장 1절까지가 함께 연결되는 내용이에요. 7장 1절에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그런즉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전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약속을 가진 자요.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죠. 죄를 징벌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야 될 그 시간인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내게 멍에가 있는가, 나는 지금 자유로운가, 그러나 그리스도에게 묶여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항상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맡겨 주셔서 직분을 감당하려면 얼마나 속상한 일이 많이 있어요. 내가 꼭 해야 되는가 라고 생각될 때도 있고, 나는 사랑으로 하는데 저 사람들은 나는 미워하고, 그런 많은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섬길 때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진실함으로 깨끗함으로 욕을 먹더라도 영광스러운 일이고, 우리는 그들을 세워주기 위해서 그와 같이 직분을, 아름다운 직분을 감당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그 지위를 주님이 또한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품의 멍에를 메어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소와 그 주인이 하나가 되어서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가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면서 이제 말하지 않아도 주님이 원하는 길들로 성품이 닮아가고, 그래서 우리의 몸으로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가는, 내가 주님에게 묶임 바 되어서 정말로 자유하고, 진리를 알면 자유하게 되고 진리에 묶이게 되면 세상의 것들에 대하여서 우리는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멍에가 있는데 그 멍에를 벗어버리지 말고 주와 함께 내게 와서 내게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그래서 주님의 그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끝까지 그리스도의 그 은혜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충성된 주의 일꾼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세상의 죄와 사단의 멍에가 아니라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멍에를, 그리고 그 남은 고난을 우리 육체에 채우는 일꾼의 멍에를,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품의 멍에, 거룩의 그 멍에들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나와 함께 살자라고 하신 주님, 그 멍에를 지고 끝까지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주님, 우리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림으로 주님 닮은 주께 영광이 되는 믿음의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목요일.